할렐루야. 주 예수님 은혜 안에서 평안하셨습니까? 계속해서요, 주 예수님 재림 징조에 대한 40번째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먼저 본문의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구약성경 다니엘서 2장 34절에서 35절, 44절, 45절을 보시겠습니다. 또 왕이 보신즉 손대지 아니한 돌이 나와서 신상의 쇠와 진흙의 발을 쳐서 부서뜨리매 그때 쇠와 진흙과 놋과 은과 금이 다 부서져 여름 타작마당에 겨같이 되어 바람에 불려 간 곳이 없었고 우상을 친 돌은 태산을 이루어 온 세계에 가득하였었나이다. 이 여러 왕들의 시대에 하늘의 하나님이 한 나라를 세우시리니 이것은 영원히 망하지도 아니할 것이요 그 국권이 다른 백성에게로 돌아가지도 아니할 것이요 도리어 이 모든 나라를 쳐서 멸망시키고 영원히 설 것이라. 손대지 아니한 돌이 산에서 나와서 쇠와 놋과 진흙과 은과 금을 부서뜨린 것을 왕께서 보신 것은 크신 하나님이 장래일을 왕께 알게 하신 것이라. 이 꿈은 참되고 이 해석은 확실하니이다 하니. 아멘. 자, 이 시간에는요, 주 예수님 재림 징조 가운데 특히 여기 다니엘서 방금 본문에서 읽었던 손대지 아니한 돌의 심판에 대한 말씀인데요. 자, 손대지 아니한 돌, 이 말씀에 대한 해석은 이제 여러 견해가 있는데요. 자, 먼저는 초림 예수님으로 보는 견해를 살펴볼까 합니다. 자, 손대지 아니한 돌에 의해서 신상이 발에서부터 머리까지 일시에 무너지는 사건을 주 예수님 그리스도의 초림으로 보는 이유는요, 철 종아리와 진흙, 철 발로 분류되는 신상의 부위들이 혼합하여서 하나를 이루는 시점에 손대지 아니한 돌이 나타나듯이 로마 제국을 이루는 다양한 요소들이 하나로 혼합하는 과정이 특별히 진행 중에 있음을 바로 그때 하나님의 왕국이 세워질 것으로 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가나베라는 교수는 손대지 아니한 돌의 사건이 초림에 하시는 예수님께서 사탄 마귀를 정복하시는 사건이나 또는 모든 이적과 기사와 표적은 하늘나라의 권세를 나타내시는 것임을 이렇게 주장을 했는데요. 자, 메시아 사역이라는 것은 그 나라의 능력 있는 사업들입니다. 바꿔 말하면 그리스도의 초림 시기는 그 나라 능력의 양상을 충분히 표현합니다. 다니엘서 2장에 나타난 하나님의 왕적 능력은요, 주 예수님의 지상 사역으로 분명히 표현되어 있습니다. 자, 가나베 교수님이 한 말을 지금 계속 인용해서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요. 이러한 해석은 또한 그 손대지 아니한 돌이 태산을 이루어 온 세계에 가득하리만큼 성장한다는 뜻을 가장 잘 설명해 주는데요. 이 예언의 성취는요, 복음이 전 세계에 전파되는 것에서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보잘것없고 무식한 12 제자들이 전파를 하니까 온 세계가 진동하고 회심의 역사가, 개조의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그리스도의 성육신의 신비와 십자가를 전파하는 자들의 연약한 데서 역사하시는 능력과 변화를 일으키시는 성령님의 능력으로 말미암아 하늘의 하나님께서 그 나라를 세우셨고요. 그 나라는 온 세상에 충만해지고 있습니다. 라고 말을 했습니다. 또 이렇게 주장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견해가 있습니다. 바로 손대지 아니한 뜨인 돌이 와서 신상을 치는 그 돌이요, 바로 재림하시는 주 예수님으로 보는 견해입니다. 자, 손대지 아니한 돌에 의하여서 세상 나라가 발에서부터 머리까지 산산이 부서져서 여름 타작마당에 겨같이 소멸되어 버린 후에요, 나타나는 하나님의 한 나라가 주 예수님께서 주 예수님 그리스도의 재림으로 말미암아 완성될 천년왕국의 성격을 지니고 있기 때문에요. 손대지 아니한 돌은 재림하시는 예수님을 상징하는 것으로 보는 그러한 견해는 대부분의 전천년설 학자들이 취하고 있는 견해입니다.
자, 레온 우드라는 성경학자는 여기 다니엘서 2장의 본문의 내용들이 주 예수님의 재림 후에 일어날 일들로 보는 이유를 이렇게 주장하고 소개를 하는데요. 자, 몇 가지로 말씀을 드리면, 첫째는 하나님의 손에 의해서 설립되기 때문이랍니다. 자, 하나님의 한 나라는 하나님에 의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세워지는 나라이기 때문에요. 그 나라에 세워지는 것은 초림이 아니라 재림으로 이루어지게 될 것입니다 라고 말을 했고요. 또 두 번째는 이 세상 나라와 대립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라고 두 번째 이유를 얘기하는데요. 하나님의 한 나라는 영육간에 완성될 영화로운 나라이기 때문에 손대지 아니한 돌에 의해서 세워지는 하나님의 한 나라는 무천년설 주의자가 주장하는 예수님의 초림으로 말미암은 영적인 나라의 완성으로 볼 수가 없다는 사실입니다. 자, 이렇게 레온 우드라는 학자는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또 이어가는데요. 열왕의 때에 이루어지기 때문이라고 레온 우드는 그렇게 밝히고 있는데요. 자, 손대지 아니한 돌에 의해서 세워질 하나님의 한 나라는 10개의 소왕국으로 분할과 함께 넷째 제국이, 로마 제국이 여전히 존재하는 동안에 세워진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나 역사적으로 로마 제국 시대에 10명의 동시대 소왕국 왕들이 다스리는 때가 일어나지 않았음을 볼 때 세상 나라의 멸망은 주 예수님의 재림으로 이루어질 미래의 사건임을 지지한다라고 그렇게 레온 우드 그 성경학자는 손대지 아니한 돌이 와서 신상의 발을 치는 것을 예수님의 재림으로 그렇게 그 이유를 주장을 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저와 여러분은 어떻게 이 말씀을 봐야 될까요? 자, 우리는 분명 주 예수님의 재림으로 해석을 합니다. 자, 손대지 아니한 돌은 발해 국가인 종말 적그리스도 국가 이후에 나타나기 때문에 예수님의 초림이 될 수 없다는 사실입니다. 타작마당, 손대지 아니한 돌의 심판성, 하나님의 한 나라, 이러한 말씀이 이 모두가 주 예수님의 재림을 뜻하는 그러한 것이 분명합니다. 누가 보더라도 그것이 객관적인 판단일 것입니다.
자, 신상을 쳐서 부서뜨립니다. 이 손대지 아니한 돌이요. 자, 다니엘서 2장 34절인데요. 또 왕이 보신즉 손대지 아니한 돌이 나와서 신상의 쇠와 진흙과 놋과 은과 금을 다 부서뜨리매. 자, 손대지 않은 돌은 재림하시는 주 예수님을 말하는 것인데요. 즉 재림하시는 주 예수님께서 마지막 적그리스도 국가를 심판하실 것을 뜻합니다. 그들은 불신앙과 배교로 예수님 그리스도를 적대할 것이고요. 우리 주 예수님께서는 이들을 심판하심으로 이 세상 적그리스도의 나라는 멸망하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 다음에요, 여름 타작마당 같이 된다는 말씀을 하셨는데요. 자, 다니엘서 2장 35절입니다. 때 쇠와 진흙과 놋과 은과 금이 다 부서져 여름 타작마당에 겨같이 되어 바람에 불려 간 곳이 없었고 우상을 친 돌은 태산을 이루어 온 세계에 가득하였었나이다. 자, 이렇게 성경 말씀에 기록이 되어 있는데요. 자, 예를 들어서요, 이걸 수면이라고 하겠습니다. 그리고 수면 위에 금머리는 바벨론을 말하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이것은 은, 양팔의 은은 메데바사를 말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 놋다리는 바로 헬라 제국, 또 로마 제국, 그리고 쇠와 진흙, 마지막 발가락에 철과 진흙인데요. 이거 발이, 이것은 적그리스도 국가로 내려가는 겁니다. 자, 물속에서는 모두 한 덩어리입니다. 즉 사단이 건설한, 마귀가 건설한 이 세상 나라는 하나의 국가입니다. 그들은 세워졌다 망한 것처럼 보이지만요, 나타났다가 다시 물속으로 들어가 국가 옷만 바꿔 입고 다시 나타난 것과 같다 할 수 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발이 부서진 것은요, 역사상 지속되어 온 모든 국가들의 멸망과 같은 의미가 됩니다. 타작마당의 모습은요, 두들기는 그런 모습과 또 바람에 날린 쭉정이를 모아서 아궁이 속에 넣어 태워버리는 그러한 모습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적그리스도 국가가 불심판을 받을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요, 친 돌은 온 세계에 가득합니다. 온 세계에. 자, 다니엘서 2장 35절입니다. 친 돌은 태산을 이루어 온 세계에 가득하였었나이다. 여기서 친 돌은요, 재림하시는 주 예수님 그리스도를 의미하고 있습니다. 온 세계에 가득했다는 것은요, 주 예수님께서 다시 재림하실 때 주 예수님 그리스도의 나라가 될 것을 의미합니다. 이 세상은 멸망하고 주 예수님 그리스도께서 통치할 하나님의 나라가 세워질 것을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요, 하나님께서 세우시는 한 나라요. 자, 그 말씀을 보겠습니다. 다니엘서 2장 44절입니다. 이 열왕들의 시대에 하늘의 하나님이 한 나라를 세우시리니 이것은 영원히 멸망하지도 아니할 것이요 그 국권이 다른 백성에게로 돌아가지도 아니할 것이요 도리어 이 모든 나라를 쳐서 멸하고 영원히 설 것이라. 여기 말씀에서 열왕의 때에 하나님께서 세우실 한 나라는 우리 주 예수님께서 재림으로 이루어질 천년 왕국으로 봅니다. 그렇다면 왜 주 예수님께서 재림하실 때 이루어질 일일까요? 자, 그 이유를 세 가지로 말씀을 드리면, 먼저 첫 번째는 예수님 재림 후에 있을 천년 왕국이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는요, 영원히 멸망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세 번째는요, 국권이 다른 데로 넘어가지 않기 때문입니다. 자, 이 모든 이유가 다니엘서 2장 44절 본문의 말씀에 내용이 있습니다. 자, <clears throat> 이 다니엘서 2장 44절 말씀이 왜 예수님께서 재림하실 때 이루어질 일이냐 하는 겁니다. 그걸 세 가지로 먼저 말씀을 드렸고요. 첫 번째, 그 중에 재림 후에 있을 천년왕국이기 때문인데요. 자, 하나님께서 세우실 한 나라는 예수님 재림으로 세상 나라가 우리 주 예수님과 그리스도의 나라가 되는 천년왕국에서 성취가 될 것입니다. 반드시요. 주 예수님 재림으로만 저와 여러분, 우리의 눈앞에 분명하게 이 세계의 진정한 통치가 이루어질 것입니다.
그래서 마침내 축복된 평화를 향유할 온 세상을 완전히 공의로 다스리실 분, 그분이 바로 주 예수님 그리스도이시기 때문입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요, 영원히 멸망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세우실 한 나라는 영원히 망하지도 아니할 뿐만이 아니라 도리어 이 모든 나라를 쳐서 멸하고 영원히 설 것이라고 다니엘서 2장 본문에서 말씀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세상 나라를 쳐서 멸하고 영원히 설 한 나라는 만왕의 왕이시요 만주의 주님이시요 바로 우리 주 예수님 그리스도께서 강림하실 때에 우리 주 예수님과 그 그리스도의 나라로 영원히 발전해서 나아가기 때문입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는요, 국권이 다른 데로 넘어가지 않기 때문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하나님께서 세우실 한 나라는 국권이 다른 데로 넘어가지도 아니할 뿐만이 아니라 어떤 적대국에 의해서도 패배하지 않고 영원히 서게 될 나라이기 때문입니다. 왜냐하면요, 이 왕은 바로 만왕의 왕이신 주 예수님께서, 주 예수님 그리스도께서 친히 통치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통치의 주권이 영원히 다른 백성에게 돌아가지 아니할 그 나라는 둘째 사망이 그들을 다스리지 못하고요, 주 예수님과 더불어서 1000년 동안 왕노릇할 천년 왕국을 상징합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결론의 말씀을 드리면요, 먼저 성경 말씀을 한 군데 찾겠습니다. 신약성경 마태복음 16장 3절입니다. 아침에 하늘이 붉고 흐리면 오늘은 날이 굳겠다 하나니 너희가 날씨는 분별할 줄 알면서 시대의 표적은 분별할 수 없느냐? 자, 지금 이 시대 최대의 주 예수님 재림 징조는요, 이스라엘의 독립과 유럽 연합이 나타난 이 사실입니다. 이는 정말 주 예수님 재림 때에 활동할 적그리스도의 활동 무대와 또 활동 권력의 배경이 됩니다. 적그리스도는 결코 아무 배경도 없이 또 아무 지지 기반도 없이 활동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는 적그리스도, 그는 자기를 신격화하고 전 세계를 자기 손 아래 쥐고 하나님을 대적하고 성도들을 핍박하게 됩니다. 바로 적그리스도 그의 활동 무대와 활동 권력 배경이 바로 이스라엘의 독립과 유럽 연합입니다. 저와 여러분, 우리는 지금껏 적그리스도의 활동 무대와 권력의 기반이 어떻게 역사 속에 드러났는지를 확인을 했습니다. 이로써 우리는, 저와 여러분은 더더욱 경성하여야 합니다. 지금 이 시대가 잠들 수 없는 시대입니다. 최후의 최대의 배교, 미혹, 환란을 일으킬 <clears throat> 적그리스도의 출현 시기가 다가오고 있음을 우리는 직시해야 합니다. 그리고 적그리스도 그의 출현에 이어서 곧장 우리 주 예수님 그리스도의 재림이 이를 것을 분명히 저와 여러분은 내다볼 줄 알아야 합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24장 42절에 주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러므로 깨어있으라. 어느 날에 너희 주가 임할는지 알지 못함이니라 라고 말씀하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오늘도 말씀 중심으로, 기도 중심으로, 찬양, 예배의 3대 요소는 말씀, 기도, 찬양이잖아요. 그래서 삶 속에서 하나님과 믿음으로 동행하고 또 하나님을 섬기고 또 밖으로는 잃어진 영혼들 성령님의 능력과 권능으로 그들에게 땅끝까지 복음을 전파하시는 저와 여러분이 다 되시기를 다시 재림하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찬송 드리시겠습니다. <clears throat> 주의 약속하신 말씀 위에서 영원토록 주님 찬송하리라. 소리 높여 주께 영광 돌리며 약속 믿고 굳게 서리라. 굳게 서리, 영원하신 말씀 위에 굳게 서리, 굳게 서리, 그 말씀 위에 굳게 서리라. 주의 약속하신 말씀 위에서 세상 염려 내게 엄습할 때에 말씀으로 힘써 싸워 이기며 약속 믿고 굳게 서리라. 굳게 서리, 영원하신 말씀 위에 굳게 서리, 굳게 서리, 그 말씀 위에 굳게 서리라.
주의 약속하신 말씀 위에서 영원하신 주의 사랑 힘입고 성령으로 힘써 싸워 이기며 약속 믿고 굳게 서리라. 굳게 서리, 영원하신 말씀 위에 굳게 서리, 굳게 서리, 그 말씀 위에 굳게 서리라. 주의 약속하신 말씀 위에서 성령님 인도하는 대로 행하며 주님 품에 항상 안식 얻으며 약속 믿고 굳게 서리라. 굳게 서리, 영원하신 말씀 위에 굳게 서리, 굳게 서리, 그 말씀 위에 굳게 서리라. 모든 영광과 존귀와 찬송과 감사와 영원한 능력과 권세를 우리 성삼위 하나님께만 돌립니다. 감사합니다.